예, 안녕하세요. 우기네홈케어입니다. 네, 오늘은 소변기 수리 현장을 왔는데요. 지금 보시면 소변기에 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뭐 이렇게 물을 꽉, 여기 원래 보통 이걸 잠그면 여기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이렇게 잠가도, 꽉 잠가도 지금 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. 요거는 뭐 기본적으로 요 후레쉬 밸브만 교체를 하면 돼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되게 긴 거 썼죠, 호스를. 분명히 여기가 길 거, 길 거예요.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썼을 거예요. 지금 잠깐 제가 대봤는데 약간, 약간 길더라고요. 여기가 이 정도까지밖에 안 와서 이거 호스는 그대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거는 먼저 여기 계량기 물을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벨, 요거를 교체를 하고 다시 그냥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요거 그냥 풀어주면 됩니다. 먼저 일단 여기 보시면 밑에 계량기를 잠갔어요. 예, 물이 안 나오죠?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. 물이 안 나오죠? 네, 안 나옵니다. 확인하면 이제 요거를 풀어줘야겠죠. 네. 한 번만 풀어주면 됩니다. 네.
그 공박힌 거 잘못된 것 같은데 이게.
여기 요 안에 뭐가 부속품의 문제가 있겠죠, 뭐. 요 안에서. 네. 음.
밤 뛰어나 열두 시에 전화가 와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요, 밤에 갑자기 이렇게 됐나봐요. 그래도 다행히 빨리 발견하셔가지고, 네, 풀어주면 됩니다. 네, 여기 있어요. 여기 이제 다시 요걸로 똑같이 설치를 해주면 돼요. 네. 네, 지금 물 새는데 전혀 없고요. 그냥 눌러서 물도 잘 나오고, 음, 잘 멈춥니다. 요걸로 물 나오는 양 조절을 하시면 돼요. 여기 잠그게 되면 좀 적게 나올 거고요. 열게 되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요걸로 양을 조절하시면 돼요. 보통 누수가 있는지 잘 됐는지 확인하시는 건 이쪽에 누수가 물이 흐르는지 그리고 여기가 흐르는지 이 두 개 정도만 보시면 돼요. 여기서 누수 안 된다 그러면 뭐 문제가 될 건 없죠.
지금 소리가 나는 건 여기 좀 꺾여 있어서 그런 현상이, 여기가 좀 꺾여 있어서 그런데요. 여기가 지금 좀 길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꿔드리지 못하겠어요. 바꿔드리고 싶었는데 짧아서 안 되더라고요. 기존 원래 들어있는 것들은 약간 좀 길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네, 이렇게 소변기 수리 완료했습니다. 어, 부품만 요거만 있으면 어렵지 않아요. 예. 계량기 알고. 그러면 모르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. 네, 우기네홈케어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